안녕하세요. 인베이드투자자문 사장 이상우입니다. 2023년도 시장이 많은 분들의 생각과 좀 달랐던 것 같고, 사실 저의 생각과도 조금 다른 점이 있었어요. 뭐냐면 제가 올해 반등이 나올 거다라고 봤었는데 반등 시점이 저는 조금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조금 느리게 나왔고, 남들이 생각했던 것보다는 조금 더 빨리 나온 것 같습니다. 지표로 봤을 때는 3월달 정도부터 매매가가 그냥 반등이 나왔고요. 전세가 같은 경우는 5월달 정도부터 반등이 나왔습니다. 이런 추세가 내년도에도 이어질 거라 보고 있는데요. 왜냐하면 지금 반등이 나온 이유, 그것들을 내년도에 이제 뭔가 거꾸로 돌릴 만한 특별한 이벤트가 없어요. 그래서 시장에 뭔가 좀 내년에 큰 충격을 준다, 아니면 좀 시장 가격이 또 부정적으로 된다, 이럴 좀 뭔가 보이는 게 있으면 내년도에 이런 이슈 때문에 내년도에 안 좋을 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지금 그런 게 너무 안 보여서 2023년도 시장과 거의 흐름은 유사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2022년도에는 사실 모두가 예상했던 것과 다르게 엄청난 일들이 많이 터졌잖아요. 그래서 전쟁도 났고 금리도 뭐 거의 매달 오르고 이런 일들이 벌어졌는데, 내년도에는 2023년도에 없었던 일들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한다면은 22년도처럼 악재만 터지는 게 아니라 24년도에는 좀 더 좋은 일들 쪽으로 벌어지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올해 벌어졌던 일들이 그냥 그대로 진행되는 이런 상황이 계속 유지되지 않을까 쪽으로 생각해 보시면 편하실 것 같습니다. 원래 한 10월, 11월쯤 되면 부정론이 이제 팽배해지기 시작을 해요. 날씨가 추워지니까 마음도 추워지고 다들 또 지갑도 닫히고 하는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내년도 되면 또 생각이 또 달라지실 것 같은 게, 원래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때쯤 되면 원래 그렇거든요. 그리고 왠진 모르나 언론과 또 수많은 학계와 또 이런 데들에서 무조건 내년도 시장은 또 약세장으로 바라보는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데, 저는 좀 거기에는 좀 약간 반대하는 생각이 있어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냥 통념적으로 이때쯤 되면 원래 그렇다. 그리고 지금 시장 분위기, 안 그래도 제가 이게 너무 궁금해서 어제 10월, 11월 실거래를 다 찾아봤거든요. 여전히 견조한 모습들 보이고 있고 거래는 되는 데들 계속 되고 있는데, 문제는 이제 거래가 안 되던 데들이 올해 상반기, 여름 이때보다도 훨씬 안 되고 있고 가격도 별로 안 좋고 좋은 데들은 계속 좋고, 결국은 양극화가 훨씬 더 심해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추세에서 내가 가지고 있는 자산이 양극화 쪽에서 어느 쪽에 속해 있는지 요것들만 좀 판단이 쉽게 내려지신다면은 내가 어떤 답을 내려야 될 거냐 굉장히 명확할 거라 보고 있습니다. 안 좋은 거 갖고 계신 분들은 빨리 팔고, 좋은 거 갖고 계신 분들은 계속 갖고 계시면 되는 이런 상황이 계속 유지될 거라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시장도 너무 이제 심지어 조선일보 기사조차도 너무 믿지 마시고 <laughs> 시장 자체가 굉장히 좀 올해 여름이나 가을보다는 좀 침체되어 있는 건 사실인데, 거래가 안 되는 건 전혀 아니고 가격이 좀 안 좋아졌다. 그런데 가격이 안 좋은 것들이 조금 하급지 중심으로 안 좋더라. 이게 지금 시장을 그대로 설명드리는 부분입니다. 좋은 부동산, 나쁜 부동산은 사실 제 머릿속에 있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 머릿속에 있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의 생각을 종합해 보시면 돼요. 다른 분들한테 여쭤보셨을 때 어떤 게 지금 상황에서 투자하기 좋습니까? 라고 여쭤보셨을 때 너무 내 주위, 나랑 비슷한 사람들한테 물어보지 마시고 조금은 계층을 나눠보셨으면 좋겠어요. 누구는 자산 많으신 분, 아니면 뭐 다른 쪽에 투자하시는 분, 아파트 말고도 상업용 하시는 분들 얘기를 한번 종합해 봐서 이런 분들이 좀 공통점으로 얘기하는 것들이 좋은 부동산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에 투자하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서 조금 뭐 더 범위를 줄여가지고 그냥 아파트만 봤을 때 아파트를 어떻게 투자하면 좋을까라고 본다면 이제까지는 무조건 아이들, 저는 사실 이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앞으로도 계속 중요한 것 같고, 아이들을 키우기 좋은 동네의 가치는 아무리 아이들을 안 낳는, 출산율이 굉장히 낮아지는 일이 벌어진다 하더라도 가장 유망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아이들 쪽에 강점을 세게 찍어야 되는 건 확실한데, 저는 좀 여기서 하나 더 추가하실 거는 뭐냐면 어른들 생각도 좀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사실 아이들 사는 동네에, 아이들 살기 좋은 동네에 어른들도 살기 좋은 특징이 이게 더해지면 더 좋거든요. 이렇게 결국은 뭐냐면 최근에 조선일보 기사에 났었는데 병품화, 어르신들 살기 좋으신 거는 이제 병품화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진짜 진짜 좋은 대안, 어떤 걸 투자해야 되냐라고 본다면 결국은 초품화 더하기 병품화 아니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병품화라는 거는 그냥 일반 병원이 아니라 사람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병원, 마치 그 명품에서 에루샤처럼 병원에서는 거의 빅5 정도 돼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초품화, 병품화를 이렇게 더하는 혼합 전략을 택하시면은 거의 불패 아닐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2021년도 시장의 그 약간 광기에 대한 레벨이 생각보다 높았던 지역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모든 지역이 2021년도에 전고점을 돌파한다는 말은 내년도에도 못 드려요. 근데 2023년도만 해도 인기 지역들 같은 경우는 벌써 전고점을 뛰어넘은 지역들이 꽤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한번 좀 잘 떠올려 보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역 간의 차이가 굉장히 커지고 있고 옛날식의 투자 방법을 고르셨다가는 계속 안 좋은 결과만 받아들이실 것 같은데, 초품화 더하기 병품화라는 뭔가 그런 방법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는 뭔가 힘이 없으면 그냥 무작정 옛날 정도 가격은 회복할 수 있습니다 라고 말씀드리는 거는 제가 봤을 때 너무 좀 낙관론인 것 같아서, 되는 곳으로 내 자산을 옮겨놓지 않으면 내 자산은 하락한 가격에서 계속 그 언저리에 머무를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23년도도 3월 달부터 반등 나왔을 때 어디가 반등 나왔냐라고 하면 결국 인기 지역만 반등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인기 지역에 갖고 있지 않은 분들은 왠지 내년도에도 여기서 크게 반등 못 나올 수도 있겠다는 불안감이 없으시다면 제가 봤을 때는 오히려 너무 좀 희망 회로를 돌리시는 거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어서 약간 갈아타시는 필요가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갈아타기가 옛날 같으면 좀 더 벌어보기 위해서의 방법이었다면은 이제는 그게 아니라 내 자산이 더 줄지 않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갈아타는 이런 필요성도 매우 있다고 봅니다. 지금 하고 싶으시면 팔고 사시는 게 맞습니다. 작년도 말처럼 지금 또 거래가 약간 줄어들었기 때문에 갈아타시려고 하는 분들의 그 마음가짐, 내가 조금 덜 좋은 걸 갖고 있고 더 좋은 데로 갈아타고 싶으신 분들은 무조건 지금 좀 세게 파셔야죠. 22년도 말, 2023년도 초반 갈아타신 분들은 결국은 내가 갖고 있는 것들을 내가 생각했던 매도 호가에서 훨씬 더 낮춰서 파셨어요. 그런 분들만이 갈아탈 수 있었던 것처럼 지금 하시려면 무조건 팔고 사시는 게 맞습니다. 근데 내년도에는 올해 중반처럼 약간 분위기가 좋아지면은 사고 파셔도 되겠죠. 그리고 여전히 현금 여력이 조금 있으신 분들은 사고 파셔도 됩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팔고 사셔라는 것들은 자금력이 조금 부족한 분들 말씀이고, 현금 여력이 있는 분들은 계약금 내시고 잔금 치르시고 대출도 되니까 나중에 파셔도 되겠죠. 그러니까 결국은 옛날처럼 무조건 뭐 사고 팔고 팔고 사고 이런 방법의 순서의 문제는 약간 좀 없어졌다고 보셔도 될 것 같고, 특히 강남 3구 더하기 용산구를 제외한 나머지 지역들은 대출도 뭐 워낙 잘 나오기 때문에 그런 점들에 있어서 이걸 꼭 어떻게 사고 팔아야 된다 순서 같은 거 정하는 것들을 꼭 머릿속에 이렇게 해야 되겠다는 없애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사실 상승장의 기본 배경을 그 주택을 소비하는 분들의 소득이 증가되냐 마냐에 두고 있기 때문에 소득 증가가 나타났을 때 결국은 표시되는 가격은 계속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상승장이냐 하락장이냐 그 부분에 대한 저는 항상 좀 이 부분을 약간 좀 웃으면서 말씀드려요. 선생님들 월급 내년에 오를 것 같으세요? 안 오를 것 같으세요? 랑 똑같은 얘기인데 이 얘기를 드렸을 때 안 오를 것 같습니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많다면 세상이 디플레이션으로 가는 거랑 똑같은데, 이상하게 이 얘기에 대해서는 임금에 대해서는 다 우상향할 거라고 보지만 주택가격은 종종 하락을 계속 말하시다가 아주 가끔 상승을 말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오히려 그런 분들이 좀 논리가 주택시장을 잘못 읽고 있는 거 아닌가라고 보고 있어서 아까 공급 물량 줄어드는 것들 이건 뭐 사실 확정입니다. 그리고 이번 윤석열 정부도 약 한 2년간 시간을 좀 허비했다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공급에 대한 얘기들은 사실 지금 굉장히 급한 상황입니다. 빨리빨리 해야 되고, 특히 이 공급이 제일 중요한 시장은 뭐 뭐니 뭐니 해도 서울이죠. 서울 공급 없다는 거. 주택이 없다는 게 아니라 신축 공급이 없다는 게 중요한 거거든요. 근데 이제는 그 신축 공급이 없어지는 게 경기도나 인천이나 기타 지역, 특히 지방은 엄청 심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사실 굉장히 큰 시장의 뇌관입니다. 어떻게 될지는. 근데 이게 옛날 21년처럼 와 해서 이게 아니라 이제는 상품성, 왜 사람들이 신축만 선호하는가랑 한 번 더 확대해서 생각을 해보시면은, 아, 사람들이 왜 이런 집만을 소비하겠는가라고 거꾸로 생각을 바꾸셔야 돼요. 그래서 공급 절벽이다, 내년 뭐 내후년도 오를 수 있다, 그래서 아무거나 사도 된다, 이게 아니라는 것들은 명심하셔야 되고, 특히나 이제 신축 주택이 부족하다 이것 때문에 재건축 재개발 이런 것들 관심들 더 많이 가질 수 있지만, 이제는 이게 재건축 재개발 대상 아파트다 하더라도 재건축 재개발이 과연 될까? 이 확률에 대한 생각들도 좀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는 건축비가 워낙 높기 때문에 이 건축비를 내가 혹은 내 이웃이 부담할 수 없다 생각되시면 되게 힘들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함께 좀 감안을 하셨으면 좋겠는데 여전히 안 하시는 게 시장 분위기더라고요. 청약시장이야말로 이 문재인 정부 때 시장을 가장 왜곡시켜놨던 주범이거든요. 왜냐면 분양가 상한제를 걸고 분양을 하니까 분양 받으신 분들은 그냥 두 배씩 나는 로또 아파트라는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니죠. 그래서 계속 기다리시는 분들이 있는데 건축비가 계속 올라가다 보니까 조합원 분양가보다 일반 분양가를 훨씬 더 올려야 조합원들도 이익이 생기니까 받아봤자 얼마 안 남는 일들이 이제 벌어지고 있죠. 특히나 이게 지금 어디서 벌어지고 있느냐? 강남, 서초, 송파, 용산을 제외한 나머지 구에서 벌어지고 있죠. 최근에 분양한 거 보시면 송파구 분양이나 <laughs> 동대문구 분양이나 가격이 분양가가 똑같아요. 여기는 분양가 상한제가 걸려있고 여기는 안 걸려있으니까 이런 일들이 벌어지죠. 그런데 사람들의 생각은 청약을 받고 싶은데 어디다 받고 싶으냐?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분양가 상한제 걸린 데에 받고 싶은 게 문제인 거죠. 더 좋은 지역에, 더 인기 지역에 더 싸게 받고 싶다. 그러면 당첨 확률만 낮아질 뿐이죠. 물론 되면 로또예요. 근데 우리 인생이 꼭 로또 인생이 아니잖아요. 한 방위로 되면 되고 아니면 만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여전히 분양가 높긴 높지만 그 분양가에 청약 받으신 분들 입주하시는 그 시점까지 생각을 해보면은 여전히 아주 작은 룸이라도 다 남아 있습니다. 다 남아 있다는 건 아닙니다. 종종 안 남아 있는 것도 있는데 그런 것들은 시장에서 정말 냉혹할 정도로 쳐다도 안 보고 있고, 지금 서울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미분양 나는 것들은 사람들이 추가 수익이 안 날 것 같다는 그런 불안감 때문에 안 들어가시는 거거든요. 인기 지역 기다리시는 분들은 기다리셔도 돼요. 어쨌든 거기서 되면 되는 거니까 뭐 언제까지 기다릴진 저도 모르지만 계속 분양이 있으니까, 특히나 지금 강남 3구에 재건축 진행되고 있고 공사 중인데 아직 분양 못해서 거의 후분양으로 가는 애들이 있거든요. 그런 애들 하시면 되죠. 단 후분양으로 가면 어떻게 되죠? 분양가가 높아지죠. 분양가 상한제 적용이 안 되니까. 그러면 또 얼마 먹을 게 조금 줄어들었다 뿐이지, 내가 만약에 그 집을 사서 그 집에 들어가서 살겠다는 그 기본 생각을 깔고 가신다면은 그 정도 가격에도 충분히 매력이 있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기다리실 분들은 기다리시고 못 기다리실 분들은 적당한 것들 골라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항상 필요할 때라고 말씀드리는데요. 제가 보니까, 저는 투자업을 하니까 저희 손님들 보면 한 3, 4년에 한 번 정도는 뭔가 필요성이 생기시더라고요. 이사를 가야 되겠다, 혹은 다른 걸 뭔가 사고 팔아야 되겠다, 이런 생각들이 생각 이상으로 짧아요. 저도 처음에는 한 7, 8년 정도 되기 때문에 생애에서 한 3, 4번 정도 갈아타시면은 그냥 대충 노년을 맞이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생각보다 주기가 짧더라고요. 세상이 복잡해지고 내 인생이 어떻게 풀릴지에 대해서도 점점 불확실성이 커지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렇게 본다면 필요하실 때인데 그 필요하실 때 적정한 걸 하시는 게 맞습니다. 저는 그 필요한 게 오늘 지금 당장이라면 고민 더 길게 하지 마시고 지금 당장 하셨으면 좋겠는데, 그 결정을 막는 것은 결국은 거래량이 조금 줄어들고 호가가 약간 낮아졌을 때 내가 이 가격에 과연 팔아도 될까? 그 불안감 하나만 남거든요. 그런 것들을 없앨 수 있는 분들, 강단 있으신 분들이면은 사실 필요하실 때 바로바로 하시면 되고, 그런 분들이 아니시면은 장이 조금 좋아졌을 때 하셔야 되는데 올 여름에 못 하신 분들 있으실 거 아니에요. 더 갈 거다? 혹은 여기서 이제 더 약간 위축될 수 있기 때문에 내가 살 것도 싸게 살 수 있다는 생각하시는 분들이 약간 머뭇머뭇 거리시는데, 머뭇거리시면 아무것도 못하는 장이 계속 펼쳐질 것 같아요. 왜냐하면 다주택자나 법인같이 이런 시장에 완충을 주는 그런 세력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거래량은 늘었다 줄었다 늘었다 줄었다 하겠죠. 지난 정부나 이번 정부나 다주택자를 위한 대책은 나온 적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주택자는 이제 등록주택 임대사업자 같은 경우에는 말소되는 순간부터 이 집을 가져갈 방법이 전혀 없거든요. 그러다 보면은 계속 시장의 매물은 계속 출회할 거고, 이분들이 앞으로 더 많이 살 가능성은 저는 거의 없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시장에 다주택자는 점점 점점 줄어들고 시장은 거의 다 1주택자 중심으로 이제 굴러가게 되겠죠. 이렇게 되면 시장이 가장 안 좋습니다. 집을 사는데 하나만 사기 때문에 계속 좋은 쪽만 가고 나쁜 쪽들은 계속 거래 안 되겠죠. 그래서 다주택자들의 마음가짐이 얼마나 지금 싸늘해져 있는가, 이거를 한번 생각해 보셨을 때 일반 투자자들도 똑같이, 아, 다주택자가 마음이 이러니 나도 이런 쪽엔 들어가면 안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가지셔야 정상이에요. 제가 느끼는 다주택자의 지금 마음은 다 팔고 싶다. 근데 다주택자가 다 팔아서 뭘 할 거냐, 투자를 안 할 거냐, 주식할 거냐, 그게 아니라 다 정리해서 좋은 거 하나만 살 것 같다. 뭔가 정부가 엄청난 전향적인 정책 변화를 가지고 와서 지방집이고 서울집이고 뭐 어디고 많이 사는 거에 대해서 전혀 토를 달지 않겠다, 그렇게 얘기를 해도 안 믿을 게 다주택자이기 때문에 다주택자들을 지금 마음을 가지셔야 되는 것들은 나는 그냥 적당히 정리해서 바꾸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게 꼭 아파트든 아니면 상업용 다른 비주거 주택이든 적당한 걸로 바꾸셔야 되겠다, 이런 생각들이 갖고 계시다면 그냥 빨리빨리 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번 조선일보 재테크 박람회에서는 2023년도 초반에 상당히 많은 분들이 이제 시간도 날리고 헤매고 하셨던 그런 일들을 좀 내년에는 줄여드리고 싶어서 내년 시장에 대해서 조금 더 올바르게 방향을 제시하는 그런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이제까지는 뭔가 투자하면은 목돈을 크게 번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셨는데요. 이제는 보다 더 안전하게 지키는 쪽으로 가는 게 더 우선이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부동산에서는 더욱더 이런 추세가 지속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지역을 어떻게 고르느냐에 따라서 더 내 자산을 지키고 더 내 자산을 증식시킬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명확할 거라 보고 있기 때문에 이런 이야기들 재테크 박람회 오셔서 들으시면은 내년도 투자에 상당히 큰 도움 되실 거라 보고 있습니다.